저물매 사람들이 귀신 들린 자를 많이 데리고 예수께 오거늘 예수께서 말씀으로 귀신들을 쫓아내시고 병든 자들을 다 고치시니. 이거 공식입니다. 수학 공식처럼 성경에서 제시한 공식이요. 저녁 때쯤에 저물매 사람들이 귀신 들린 자를 많이 데리고 예수님한테 왔다고 저기 써 있습니다. 예수께서 말씀으로, 무엇으로?
말씀으로.
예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은 생명의 말씀이고 예수님이 말씀하면 성령이 나옵니다.
아멘.
말이라고 하는 것은 창조의 능력이 있습니다. 우리 그 전에 봤잖아요. 똑같은 밥을 그릇에다 담아놓고 한 군데는 한 달 동안 거기다 대고 막 욕을 하고 한 군데에는 칭찬하고 사랑한다 했더니 한 달 후에 보니까 칭찬하고 사랑한다 한 그릇에 담겨있던 밥은 구수한 누룩으로 변했고 한쪽에 욕 얻어먹은 밥은 곰팡이가 슬고 썩어버리고, 그리고 일본의 유명한, 세계적으로 유명한 과학자가 물 컵에다가 물을 놓고 한쪽에는 칭찬하는 말을 하고 한쪽에는 욕을 했더니 칭찬을 들은 물은 아주 선명한 육각수 결정, 육각형의 결정체가 되고 욕 얻어먹은 물은 결정체가 막 흐트러지고. 여러분, 우리 인간은 70%가 물입니다. 오늘 여기 물이 앉아 있는 거예요, 여러분들. 70%가 물이요. 그러니까 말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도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셨고요. 예수님도 말씀으로, 여기 말씀으로, 말로 귀신아 나가라 하니까 여러 사람들에게서 귀신들이 쫓겨나가고 병든 자들을 다 고쳤으니 알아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